6이다.
그렇지. 풀이 할게요. 그래. 일단 얘는 중력 표시부터 해야 돼. 이거 이쪽으로 40, 이쪽으로 10. 그럼 얘랑 얘는 왼쪽, 얘는 오른쪽으로 당기는 힘이니까 반대 방향 힘이야. 그러면 큰 값에서 작은 값 뺀 게 I자 힘이죠? 40 빼기 10은 질량 4 넣어? 1 넣어?
5kg.
같이 합쳐야지. 같이 움직이니까 5A죠. 그럼 A는 6m per sec 제곱.
6.
어느 쪽으로?
그 아래 그 뭐냐 왼쪽 아래.
왼쪽 아래로. 그러니까 왼쪽으로. 그럼 이제 T는 여기서 쓰면 되겠네. 누가 커?
네?
40이랑 T 중에 누가 커?
40.
40이 크지. 왜 이쪽으로 끌려가니까. 그러면 큰 값에서 작은 값 뺀 힘이 MA다. 이지하죠?
No easy.
간단하죠? 그럼 여기도 만나볼까? 얘도 어차피 T잖아. 얘도 T 맞죠?
네.
그럼 16 빼기 10은 M A 맞네. 이지. 이런 걸 이제 많이 풀어봐야 돼요.
Too hard.
이런 걸 많이 풀어봐야 한다. 그래서
쌈망했고. 아.
자, 타입 3까지 이제 왔고요. 됐습니다. 이 정도 하면 타입 정리는 된 것 같고 이제 3법칙 들어가야겠죠. 3법칙. 뉴턴 운동 3법칙. 3법칙은 작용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작용 반작용 법칙은 그 말로 풀어야 돼요. 글을. 그러니까 문제를 말로 풀어 써야 돼요. 뭔 뜻이냐면, 자, 작용 반작용은 A가 B를 뭐뭐 하면 B도 A를 뭐뭐 한다 거든요. 그래서 작반의 특징은 이게 작용이면 이게 반작용이 돼요. 그래서 주어 목적어가 바뀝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주어 목적어.
주어 목적어가 바뀐다. 요게 핵심입니다.
갑자기 영어가 돼버려.
그렇죠.
아.
이걸로 풀어야 돼요. 글로 다 풀어야 돼. 안 그러면 헷갈려.
이거랑 이게 이제 작반이고 이거랑 힘평형이랑 섞어서 내거든요. 헷갈리게.
양심이 없다.
자, 힘평형의 특징. A가 B를 뭐뭐한다. 민다, 당긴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면 C가 B를 뭐뭐한다. 근데 두 힘이 같으면 얘는 이제 힘평형으로 취급하는 겁니다. 이 힘평형의 특징은 목적어가 같아요. 자, 연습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좀 이따가 예시로 연습하고. 자, 근데 이렇게 작용과 반작용인 힘은 둘의 관계는 크기는 같고 크기는 항상 같아요. 이 작반 두 힘은. 그리고 방향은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내가 벽을 밀어. 그럼 내가 왜 이리로 튕겨?
네.
내가 벽을 밀면 내가 왜 이쪽으로 튕겨?
네.
왜?
힘이 와서.
무슨 힘이?
반작용.
그래. 내가 벽을 민다의 반작용은 벽이 나를 민다야. 똑같은 크기로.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밀리는 거야. 반대 방향이니까. 오케이?
네.
이겁니다. 자, 이거 예시 잘 봐요. 로켓이 이쪽으로 가고 싶은데 왜 가스를 뒤로 뿜어? 굳이?
반작용.
작반이에요. 로켓이 가스를 뒤로 밀면 가스가 로켓을 앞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가는 겁니다. 축구공 차죠? 내가 공을 차면 공도 나를 찹니다. 그래서 세게 차면 아파요. 왜? 내가 이걸 세게 차면 얘도 얘를 세게 때리니까.
나도 세게 맞아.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고 싶으면 힘을 이쪽으로 줘야 돼요. 왜? 내가 벽을 밀면 벽도 나를 똑같은 힘으로 밀어주니까. 걷는 것도 작반이에요. 내가 땅을 차면 땅이 나를 밀어주는 거예요, 앞으로. 자, 노저을 때 앞으로 가고 싶으면 앞으로 져요? 이렇게?
아니요.
아니죠. 뒤로 저어요. 왜?
반대.
내가 물을 뒤로 밀면 물이 나를 앞으로 밀어주니까. 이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이미. 그리고 작반은 또 이거 있죠. 지구가 달을 당기는 힘의 반작용은
다리 최고라서.
달이 지구를 당기는 힘. 주어 목적어 바뀐다 했잖아. 똑같은 힘만큼 당기는 겁니다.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거 연습해야 돼요. 잠깐만, 지워야 돼. 지워야 돼. 안 돼. 자, 이거 4개의 힘을 이렇게 줘요. 이거를 이렇게 안 적었는데 잠깐만. 간다. 이런 식으로 줘, 문제에서. 자, F1과 작반 관계인 힘은 뭘까요?
딱 봐도 4. F4. 어? 아닌가? F2인가?
F2.
F4인가? F2. 아, 네.
아, F.
생각을 해보면 책을 당기니까 책을 밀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F4다. 아닌데? 그거는 그건데.
아니야.
작반이 아닌데 그건. 잠시만.
그러면
주어 목적 관계잖아. 지구가 책을 당기니까 책이 지구를 당겨야 되니까 F2다.
F2.
그렇게 가야 돼. 자, 일단 이 중력이 나오면 중력을 다른 표현으로 바꿔야 돼요.
그렇군.
중력은 지구가 당기는 힘이니까 이거를 지구가 책을 당기는 힘이라고 바꿔야 돼요. 글을 이렇게.
겁나 헷갈리네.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목적어로 바꿔야 돼요. 책이 지구를 잡아당기는 힘. 그러니까 F2가 되는 거예요.
헷갈릴만한데.
엄청 헷갈려 이거.
헷갈려.
이거 F3랑 F4는 작반인가요?
네.
맞아요. 이 뒤에는 소용없, 뒤에 표현은 상관없어요.
어, 네. 떠가지고.
책이 책상면을, 그러면 책상면이 책을 바뀌었잖아. 이러면 작반이야. 그러면 여기서 얘가 안 움직이는 이유가 뭐야?
안 움직이는 이유는 힘평형.
힘평형에서
그럼 힘평형 관계 두 개를 찾아봐요.
F1, F4, F4.
F1과 F4.
왜?
그 책이 목적어니까.
왜냐면
그치, 목적어가 같아야 돼. 지구가 책을, 책상면이 책을, 이게 작반이에요. 그러면 잘 봐, 이상하지 않아? F1, F2가 서로 같잖아요. 작반이면. 그럼 지구가 책을 잡아당기는 만큼 책이 지구를 잡아당기면 둘이 합쳐서 0 아니에요?
예.
근데 이건 0이고 F4까지 작용하는데 그러면 이게 남아야 되는 거 아니야?
공중부양.
자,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작반은 서로 합칠 수 없어요. 그거 엄청 많이 낚시해요.
예? 막 힘인데 합칠 수 없다.
그러니까 작용하는 대상이 달라서 그래.
절대 합칠 수 없음.
어.
이것 때문에 작년 뭐지? 미사고 그 물리 잘하는 친구 그거 하나 틀렸어요.
저희 쌤이 낚시 겁나 좋아하시는데. 아니, 우리 쌤 낚시 개 좋아하는데 어떡하냐.
절대 합칠 수 없어요. 왜냐면 대상이 달라. 그러니까 힘을 합치려면 작용점이 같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작용하는 물체가 같아야 되는데, 얘는 어디 작용하는 힘이에요? 얘는 책에 작용하는 힘이고 얘는 지구에 작용하는 힘이에요. 서로 대상이 다르다니까.
오. 그래서 공중변이다.
근데 목적어가 같으면 합칠 수 있어요. 그래서 힘평형 관계는 서로 합칠 수 있어서 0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네.
엄청 중요. 자, 낚여봐야 돼 근데. 자, 이거 풀어보세요.
시간이 되나?
될 듯?